사회문화 12강에 보시면 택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택배란 결국 화물을 고객이 요구하는 장소로 배송해주는 서비스를 우리가 택배 이렇게 봅니다. 배자가 좀 배달하다, 집택자야. 보통 집으로 배달하는 게 보통 택배인데 아니면 저 꼭 그럴 필요는 없죠. 어떤 사무실이나 어떤 요구하는 원하는 장소로 배달을 해주는 것. 자, 이게 택배입니다. 고객이 접수를 하면 출발지의 영업소는 고객이 지정한 장소에 방문해서 화물을 수거를 합니다. 그리고 영업소에 모인 이 화물들은 영업소에서 결국 요새는 우리가 직접 집에까지 가져오진 않아 경우도 있지만 예를 들어 이런 경우죠. 어떤 그 상품 같은 경우는 내가 직접 가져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귤 같은 거 한 박스를 저 제주도에서 지금 택배로 해갖고 여기로 누구한테 붙인다고 한다면, 보낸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거기 그 택배 상자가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귤 상자가. 그러면 그 저기 누가 와요? 그 트럭이 와가지고 얘를 다 실어가겠죠. 영업소로. 자, 그러면 영업소에 모인 화물들은 터미널로 다시 이동을 합니다. 자, 우리가 그 버스 터미널처럼 일정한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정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거장이 모이게 되고, 그럼 이 터미널은 다시 영업소에서 수거한 화물을 모은 다음에 이를 분류를 합니다. 분류를 하여 또 다른 터미널로 이것을 보내게 되죠. 어떻게? 이쪽 정거장에 모여 있는 것을 다시 또 어떻게 지역을 나누겠죠. 자, 저쪽 A 정거장으로 터미널로 보낼 거, B 터미널 보낼 거 이렇게 나눠서 자, 이렇게 되고 또 하나의 터미널이 여러 곳의 영업소를 또 다시 담당을 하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중간중간에 뭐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제주도에서 여기 있는 인천까지 도달을 하려면 그게 지금 한 번에 직선으로 올 수는 없잖아. 왜? 비행기 또 슉 떼어갖고 여러분 집에다가 딱 떨어뜨려주면 좋겠지만 투하시킬 수는 없어. 그러면 공항까지 올 때까지도 어떤 그쪽에 뭐가 있어? 그 영업소에서 모아서 이거를 일정한 터미널에서 모아. 그리고 이 터미널에서 다시 다음 간이 또 장소의 터미널들이 중간중간 지역에 있단 말이야. 얘가 이렇게 도착을 하고 그러면 다시 마지막 터미널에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다시 영업소로 해당 영업소로 이렇게 뿌려주면 영업소에서 또 이걸 배달을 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결국 이후에 터미널 간의 이동인 간선 운송. 자, 그래서 우리가 버스로 얘기하면 버스 정류장과 정류장을 우리가 뭐로 생각하면 돼요? 여기를 지금 터미널, 그리고 거기에 이동을 간선 운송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도착지를 담당하는 터미널로 운송이 되면 이 화물은 배송 도착지를 담당하는 영업소를 거쳐서 결국 고객이 지정한 도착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상당히 복잡하네요, 지금. 자, 출발지에서 이렇게 고객이 접수를 해서 영업소, 출발지 영업소에서 결국 도착지 영업소까지 와가지고 이게 배달이 되는 겁니다.
자, 이 광범위한 지역에 흩어져 있는 많은 개인 및 이 기업 고객들의 화물을 신속하게 집배송하는 동시에 운영비를 지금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택배 네트워크를 갖추는 게 필요한데, 자, 이때 이를 위해서는 수요의 공간 분포와 배송 인프라 등의 제약사항을 고려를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어느 부위, 어떤 지역에 수요자가 많은지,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이 많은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인프라라는 건 뭐가 되겠어요? 여러 가지 거기 교통적인 시설이나 여러 가지 같은 것들, 제반적 시설 같은 것도 고려를 해야 되겠죠. 자, 밑으로 갑니다. 자, 먼저 이 지역별 택배 수요에 따라 영업소나 터미널의 수와 위치 등을 이렇게 고려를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쪽 지역에 자, 어느 정도 많은 수요자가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요. 자, 그래서 이곳에 어느 정도의 영업소를 세워야 되고, 또 터미널 수, 이거 위치를 또 어디다가 이 터미널 이거를 지금 설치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 또 그 다음에 담당 권역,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이건 설정이 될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각 지역의 영업소를 터미널에 할당한 후에, 자, 거기에 보면 다시 뭐 영업소들이 모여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그 물건들이 배달될 물건이 터미널로 모인다고 그랬죠? 자, 그걸 또 정해줘야 되죠. 자, 그 다음에 각각의 터미널을 또 운송 노선으로 연결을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교통, 자, 이런 것들도 고려를 해서 이게 어느 쪽으로 뭐야, 다시 터미널, 이쪽에 있는 어떤 터미널에서 또 어떤 터미널로 그것을 또 옮길 건지, 어떤 교통수단을 쓸 건지, 이런 걸 또 고려를 하게 되고, 이 택배 네트워크의 유형은 이 터미널 간의 운송 과정에 따라 P2P, 그 다음에 HS, 그 다음에 여기서 자, 하이브리드 유형, 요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먼저 P2P 유형 봅니다. 자, 이 경우는요. 자, 먼저 출발지 터미널에서 도착지 터미널로 택배 화물을 직접 운송하는 유형입니다. 자, 이 다이렉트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때 과정이 단순하기 때문에, 자, 어떤 장점이 있냐. 자, 첫 번째는, 자, 운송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성수기에 특정한 터미널의 물량이 늘어나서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걸 다른 터미널로 분산을 해서, 자, 이것을 어떻게 해요? 작업 시간이 길어지는 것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작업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이런 장점, 두 가지 장점에도 불구하고 모든 터미널을 모두 직접 연결하려면 터미널이 하나 늘어날 때마다 더 많은 운송 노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간선 운송 비용. 간선이 뭐라고 그랬어요? 터미널과 터미널 사이. 이걸 연결하는 걸 우리가 간선이라고 했죠? 근데 운송 비용이 많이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 또한 각각의 터미널에서 화물을 도착지별로 분류를 해야 해서 자, 운영 인력이 많이 필요하게 되고, 자, 그 다음에 권역별 터미널의 수도 많아야 하기 때문에 이 개별 터미널에 대한 투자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또한 물동량, 그것이 이제 그 전체적인 물건이 이동하는 양이 불균형한 경우에 간선 운송의 효율성도 떨어질 수가 있다는 단점. 자, 그래서 하나의 터미널에서 처리하는 물량이 간선 운송 트럭을 완전히 채울 정도로 충분한 경우에는 바로 어디로 가면 돼? 더 이상 실을 수가 없으니까 도착지 터미널로 바로 가면 돼. 자, 그런데 만약에 물량이 적어. 예를 들어 10톤 트럭인데 거기가 첫 번째 터미널을 지났더니 1톤밖에 안 실었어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그 다음 2터미널 또 가가지고 거기 또 실어야 돼. 근데 또 부족하네. 그럼 3터미널까지 또 가고 계속 가서 다 싣고, 그럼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다 들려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결국 전체적으로 자, 이 어떻게 시간이나 비용 등이 많이 상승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HNS 유형인데, 자, H는 허브를 말하고요. 자, 그 다음 S는 서브를 말합니다. 자, 먼저 터미널을 허브 터미널과 그 다음에 서브 터미널로 나눈 후에 이 터미널 간의 위계를 두어서, 위계가 뭐야? 위치 또는 서열 이런 걸 둬가지고, 자, 어디가 더 저기예요? 이 허브 터미널을 상위, 자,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서브 터미널을 하위 터미널로 둡니다. 자, 이때 HNS 유형은 자, P2P 유형처럼 출발지 터미널에서 바로 도착지 터미널로 화물을 운송하는 게 아니라, 자, 어떻게 하냐? 그럼 출발지 터미널의 모든 화물을 먼저 허브 터미널로 운송을 시킵니다. 다 일단 모으는 거야. 큰 터미널에다 다 모읍니다, 일단. 자, 이후에 허브 터미널에서 이를 도착지별로 분류를 해서 이 도착지 터미널로 운송하는 것이 되는데, 자, 하나의 허브 터미널로 여러 권역의 서브 터미널의 화물이 모이기 때문에 개별 터미널에서 분류 작업을 진행하는 P2P 유형에 비해서 이 전체적인 분류 비용 및 작업 인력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지역 간에 발생할 수 있는 물동량의 불균형도 완화시킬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이것을 큰 터미널에 다 모아서 이것을 다시 분배를 하기 때문에 지역 간에 발생할 수 있는 물동량의 불균형도 완화시킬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자, 이거 단점이 있네요. 배송 과정에서 허브 터미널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자, 이 큰 터미널을 꼭 거쳐야 되기 때문에 자, 출발지 터미널에서 도착지 터미널로 화물이 이동하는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일반적으로 예정된 시간 내에 화물이 최종 목적지로 배송돼야 하기 때문에 이 도착지 터미널 및 도착지 영업소에서 화물을 분류할 수 있는 시간은 P2P 유형에 비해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분류하는데 너무 시간이 촉박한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또한 도착이 그래서 지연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지금 그 택배가 늦게 도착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리고 허브 터미널에서 분류를 하면 처리할 물동량이 많기 때문에 이 분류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도 이 P2P 유형에 비해서 높습니다. 자, 또한 교통 혼잡으로 서브 터미널과 허브 터미널 간의 간선 운송이 지연될 경우에는 자, 이때 허브 터미널에서의 작업 생산성이 크게 떨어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성수기에 이 택배 수요가 폭증하여 자, 택배 물량이 허브 터미널의 처리 용량을 넘어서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 전체 네트워크가 붕괴가 되어버리겠죠. 왜? 지금 허브 터미널이 메인이 돼야 되는데 얘가 다 처리를 못 해버리니까 결국 마비가 오게 되는 거지. 이해가 되겠죠? 자, 마지막에 하이브리드 유형입니다. 이 하이브리드라는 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P2P 유형과 HNS 이 유형, 이걸 장점만을 골라서 선택을 해서 이 상황에 따라 유용한 유형을 선택하는 건데, 선택의 기준은 터미널 간의 물동량입니다. 얼마만큼의 물자가 이동하느냐, 이거에 따라 정해지게 되는데, 출발지 터미널에서 도착지 터미널로 이동하는 화물이 간선 운송 트럭을 완전히 채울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이 경우는 괜히 이거 허브 터미널 들릴 필요 없잖아. 바로 그냥 도착 터미널로 그냥 가버리면 됩니다. 자, 이건 P2P하고 같은 거죠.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는 허브 터미널을 거쳐서 도착지 터미널로 운송하는 것입니다. 이때 하이브리드 유형은 P2P 유형과 HNS 유형에 비해 시기별 물량 변화에 대한 대응이 쉽지만, 이런 장점은 있지만 다른 유형들에 비해 전체적인 분류 비용이 높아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인데요. 자, 다시 이걸 그림으로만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자, P2P 유형은 결국 어디에서 출발을 해서, 자, 이 출발지, 자, 출발지인, 자, 이쪽에서 영업소에서, 자, 어디를 거쳐요? 중간에 이 동그라미들은 뭐가 될까요? 자, 이게 터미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각각의 이 터미널들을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거치게 되는데, 자, 이 경우에서 지금 어떻게, 만약에 1터미널, 2터미널 이렇게 있는데 1터미널에서 다 차버리면 어떻게 한다고 했죠? 바로 그냥 여기 있는 어디로? 여기 도착지 영업소로 그냥 직접 이쪽 터미널로 바로 배달이 돼서 이게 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이게 차지 않으면 여기를 다 거쳐가야 됩니다. 자, 거기에 비해서 두 번째가 있는 HNS 유형 부분인데, 자, 각각 네모들은 뭐가 되는 거야? 각각의 여기 있는 그 서브 터미널. 그리고 이게 어디에 모여요? 이 서브 터미널이 다시 여기는 허브 터미널에 이렇게 모이게 되는 거죠. 자, 여기를 거쳐가지고 얘를 다시 어떻게 돼요? 분산시켜가지고 밑에 있는 다시 도착지의 서브 터미널로 다시 이걸 어떻게 분류해가지고 이걸 다시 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것들은 뭐가 된다? 각각들의 자, 터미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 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 자, 이게 지금 하이브리드 유형인데, 자, 여기는 두 가지 유형이 같이 온다고 그랬죠? 자, 먼저 어디에서 어디로? 자, 여기는 여기 출발지 터미널에서, 여기 터미널에서 만약에 물량이 꽉 찼어. 이 경우는 지금 어디 안 들려? 허브 터미널 들리지 말고 직접 여기 있는 어디까지? 서브 터미널로 바로 그냥 오면 돼요. 하지만 자, 이것이 지금 차지 않았을 때는 어디를 들러서 갑니까? 자, 여기는 자, 허브 터미널을 들려가지고 여기서 다시 분류를 해서 이게 도착지 터미널, 바로 여기 서브 터미널로 오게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여기 있는 하이브리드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